이혼 후 홀로 아이를 키우고 있는 배우 김현숙의 밀양 자택으로 처음 놀러온 이는 다름 아닌 배우 김정태다. 이십사 년 지기인 두 사람은 서로의 생활에 대해 시시콜콜 다 이야기하진 않지만 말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통하는 사이. 이십 일 JTBC 내가 키운다에 출연한 두 사람은 편안한 옷차림으로 마주한 뒤 김현숙 모친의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. 김현숙은 오늘 조직검사 결과가 나오는 날인데 양성일 거라 기대했지만 덩어리가 암이었다고 하더라며 수술 부위가 아무는 약을 다 드시면 항암약을 미리 드셔야 한다고 하더라고 말문을 열었다. 이에 김정태는 나도 큰 수술을 해봐서 알지만 항암이 정말 어려운 거다라며 나는 맛만 봤지만 스물네 시간 누워있어야 한다라고 걱정했다. 간암 투병 후 완치 판정을 받은 김정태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암이라고 하더라. 늦게 밝혀졌으면 밀양이 아니라 추모공원에서 너를 만났을 거다. 너 힘들게 추모공원 오지 말라고 내가 왔다고 농담을 건네 김현숙을 웃게 만들었다. 밀양으로 가장 먼저 달려온 김정태. 김현숙과 전 남편이 사귀기 시작할 당시 처음으로 두 사람을 만나던 김정태는 아이 아빠는 한 번씩 만나? 라고 질문했고 김현숙은 아이는 평균 한 달에 한 번은 본다라고 답했다. 그러면서 김현숙은 아이 아빠는 지금 제주도에 있는데 아이랑 만나기 위해 밀양으로 오는 편이다. 거제도에 데리고 가서 자주 논다라며 아빠랑은 엄청 잘 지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. 김정태는 제작진과의 인터뷰에서 현숙이는 제가 뭐라고 말할지 말하지 않아도 대충 다 안다. 누구보다 잘 알고 있고 눈알 움직이는 것만 봐도 다 아는 사이라고 설명했다. 이어 김정태는 밀양에서 김현숙을 만나보니 아, 정말 외로웠겠구나 싶었다라며 부모님이 계셔서 마음의 위로를 받았을 수 있고 하민이가 채워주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래도 사람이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라는 게 있다라고 진심을 털어놓았다. 김정태는 김현숙을 향해 힘내 다 잘 될 거야 라는 말 대신 제작진을 통해 현숙이는 앞으로 더 단단해질 것이라고 묵직한 위로를 건네 울림을 주었다. 곽상아 콜론 쌍거 곽의 터프포스트 케야.